자, x에 대한 방정식 요 친구의 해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a의 개수를 구해라. 오케이. 일단 해를 구해야 되니까 x는으로 표현을 해보자고. 그러면 일단 양쪽에 2를 좀 곱할까요? 2를 좀 곱해가지고 정리를 하자. 자, 이렇게 하면 2x고 이렇게 하면 2랑 2랑 날라가서 마이너스 그대로 들고 오면 되겠죠. 그 다음에 2를 곱해서 5, 2, 10이 될 겁니다. 2x-x에다가 더하기 a 하면 이게 10이라는 거고 이렇게 하면 x죠. 그 다음 a가 넘어가서 10-a 이렇게 되겠네. 따라서 10-a가 해예요. 얘가 자연수가 되게 만들래. 그럼 봐봐라. 자연수 a니까 a는 1, 2, 3, 4, 5, 6 이런 것들이죠. 그지? 그래서 a에 1 넣어볼게요. A 1 넣으면 x가 9 되지. 그러면 해가 자연수가 되죠. A 1 되는 거라. 2 넣어라. 10 빼기 2니까 8 되죠. 자연수 되죠. 3 넣으면 10 빼기 3이니까 x가 7 되죠. 얘도 x가 자연수가 되지. 그러면 4도 되고 5도 6도 되고 9까지는 될 거 아니야. A에 9 넣으면 10 빼기 9니까 1이니까 자연수가 되죠. 근데 10은 돼야 안 돼. 10 빼기 10은 0이지. X가 0이라는 것은 자연수가 아니죠. 그 다음에 11부터 넣어도 10 빼기 11은 이때부터 음수가 나오지. 그러니까 뒤쪽은 전부 다 음수인 거라. 됐습니까? 그러면 될 수 있는 건 요거 앞에 있는 이 친구밖에 없네. 1부터 9까지 총 9개가 된다 이겁니다. 괜찮지? 넘어갑시다. End.